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동부개혁장로회 신학교 동문들과 함께 주님께 영광 돌리드리며 보내게 되어 기쁘고 감사합니다. 제십육 회 총동문회 밤에 참석하여 주신 동문들과 김성국 학장님 그리고 모든 교수님들과 학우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교회들 이하 믿음의 지체들이 힘들어하는 때입니다. 그러기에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붙잡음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. 동부개혁장로회 신학교 모든 동문들과 또 섬기시는 약 칠십여 개 교회들의 말씀 중심과 개혁주의 신학으로 뉴욕과 뉴저지 그리고 전 세계의 복음화를 위해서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해 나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섬기는 사역 위에 성령의 도우심과 평강이 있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